1981년 10월 전북 전주에서 9살 이수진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28년이 흐른 어느 날, 한 여인이 낡은 인형 하나를 들고 수진의 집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녀가 꺼낸 이야기는 가족을 오열하게 만들고 한국 사회 전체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1981년 전주는 전두환 정권이 출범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시기였습니다. 5와 18 광주민주화 운동이 벌어진 지 1년 반이 지났지만 사회 전반에는 여전히 긴장감이 돌고 있었습니다. 전북 지역은 특히 정치적 감시가 심했고 사람들은 조심스럽게 일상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전주시는 당시 인구 30만 명의 중소도시였습니다. 한옥마을 주변으로 오래된 주택들이 빼곡히 들어서 있었고 시내 중심가에는 재래시장과 상점들이 활기를 띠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경제적으로는 어려운 시기였고 많은 가정들이 생계를 위해 고생하고 있었습니다. 이수진의 가족도 그런 평범한 서민 가정 중 하나였습니다. 아버지 이영철은 전주 시내 작은 철물점을 운영했고 어머니 박순자는 집에서 바느질 일을 하며 가게를 도왔습니다. 수진에게는 5살 위인 오빠 영호가 있었고 가족 4명이 단촐하지만 화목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이수진은 1972년 8월에 태어난 아이로 1981년 당시 9살이었습니다. 키는 130cm 정도로 또래보다 조금 컸고 둥그란 눈과 단발머리가 인상적인 예쁜 소녀였습니다. 성격은 활발하고 호기심이 많았으며 동네 어른들에게 인사를 잘하는 예의 바른 아이였습니다. 수진은 전주 시내 한 초등학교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학교 성적은 중상위권이었고 특히 그림 그리기를 좋아했습니다. 어머니가 사준 크레용으로 집에서 그림을 그리는 것이 수진의 가장 큰 즐거움이었습니다. 가족들 사이에서 수진은 작은 천사라고 불렸습니다. 어머니를 도와 집안일을 하고 오빠와 함께 놀며 밝게 자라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수진이는 우리 집의 보물이라고 자랑스러워했습니다. 수진이 가장 아끼는 물건은 5살 생일 때 받은 인형이었습니다. 미미라는 이름을 지어준 이 인형은 수진과 항상 함께 있었고 잠잘 때도 꼭 안고 자는 소중한 친구였습니다. 1981년 10월 15일은 목요일이었습니다. 가을 날씨가 선선했고 전주 시내에는 단풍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수진은 평소와 같이 학교에 갔고 오후 3시에 수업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날 오후 어머니 순자는 시장에 장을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
집에서 가까운 중앙시장에서 저녁 식사 준비를 위한 재료들을 사야 했습니다. 수진은 엄마, 나도 같이 가면 안 돼요? 라고 물었고 순자는 흔쾌히 승낙했습니다. 오후 4시경, 모녀는 손을 잡고 집을 나섰습니다. 수진은 새로 산 분홍색 원피스를 입고 있었고 작은 가방에는 아끼는 인형 미미를 넣어두었습니다. 어머니는 시장에서 맛있는 것 하나씩 사주겠다 고 약속했습니다. 오후 4시 30분경 모녀는 중앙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시장은 평소와 같이 사람들로 붐비고 있었습니다. 순자는 먼저 채소 가게에서 배추와 무를 샀고 그 다음 정육점에서 고기를 샀습니다. 오후 5시경 순자는 어판에서 생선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수진은 어머니 옆에서 구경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엄마, 저기 강아지가 있어요. 라고 말하며 어머니의 손을 놓았습니다. 순자는 생선을 고르느라 잠깐 정신이 없었습니다. 몇 분 후 돌아보니 수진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근처 어딘가에서 놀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도 수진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오후 5시 30분경 순자는 패닉 상태에 빠졌습니다. 시장 상인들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곧 시장 전체가 수진을 찾기 위해 나섰습니다. 하지만 어디에서도 수진의 모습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오후 6시경 남편 영철이 직장에서 급히 달려왔습니다. 그는 시장 구석구석을 뒤지며 딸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동네 사람들도 모두 나서서 수진을 찾아다녔습니다. 오후 7시경 가족들은 경찰서에 신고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경찰은 아이들이 놀다가 늦는 경우가 많다며 크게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루 정도 기다려보라는 것이 경찰의 반응이었습니다. 밤이 깊어도 수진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가족들은 밤새 수진의 이름을 부르며 전주 시내를 헤맸습니다. 하지만 수진은 마치 공중분해된 것처럼 사라져버렸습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1981년 당시 9살 소녀의 실종이 얼마나 충격적이었을지 상상해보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1981년 10월 16일부터 경찰 수사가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수사 기법과 장비는 매우 제한적이었습니다. CCTV도 없었고 과학수사 기법도 발달하지 않았습니다. 목격자 증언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몇 명의 목격자들이 나타났습니다. 시장에서 수진과 비슷한 아이를 봤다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모두 불확실한 정보였습니다. 일주일 후 경찰은 단서 부족을 이유로 수사를 사실상 중단했습니다. 가족들은 경찰의 소극적인 태도에 절망했습니다. 영철은 직장을 휴직하고 직접 전국을 돌아다니며 딸을 찾았습니다. 순자는 매일 시장에 나가서 딸의 이름을 부르며 기다렸습니다. 1980년대 내내 수진의 가족은 희망과 절망을 반복했습니다. 가끔씩 수진과 비슷한 아이를 봤다는 제보가 들어오면 전국 어디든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매번 실망만 안고 돌아와야 했습니다. 1986년 순자는 둘째 아이를 임신했습니다. 가족들은 새로운 희망을 품었지만 순자는 수진이가 돌아올 때까지는 마음이 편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그해 12월 둘째 딸 미진이 태어났습니다. 미진이 자라면서 가족들은 복잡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새로운 딸에 대한 사랑과 함께 첫째 딸에 대한 그리움이 더욱 커졌습니다. 미진은 언니 이야기를 들으며 자랐고 언니를 만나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1990년대에 들어서면서 사회가 민주화되었습니다. 언론의 자유가 확대되면서 수진의 이야기도 다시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실종 아동을 찾는 TV 프로그램에 출연하고 신문에 기사가 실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의 관심은 줄어들었습니다. 새로운 사건들이 연이어 일어났고 수진의 이야기는 점점 잊혀져 갔습니다. 가족들만이 여전히 수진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1995년 영철은 사업을 정리하고 작은 식당을 열었습니다. 혹시 수진이 돌아왔을 때 쉽게 찾을 수 있도록 같은 동네에서 계속 살기 위해서였습니다. 가족들은 28년 동안 한 번도 이사하지 않았습니다. 2000년대에 들어서면서 인터넷이 보급되었습니다. 순자는 컴퓨터를 배워서 온라인에서 수진을 찾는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실종 아동 찾기 사이트에 수진의 정보를 올리고 전국의 네티즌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2005년 순자는 수진의 몽타주를 새로 제작했습니다. 9살 때 사라진 수진이 성인이 되었을 때의 모습을 그린 것이었습니다. 이 몽타주는 인터넷을 통해 널리 퍼졌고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확실한 단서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수진은 마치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사라져 있었습니다. 가족들은 점점 나이가 들어가면서도 수진에 대한 희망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2009년 10월 15일, 수진이 사라진 지 정확히 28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순자는 평소와 같이 수진의 제사를 지내고 있었습니다. 비록 수진이 죽었다는 확신은 없었지만 매년 이날만큼은 수진을 위한 음식을 준비하고 기도했습니다. 오후 2시경 집 문 앞에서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순자가 문을 열어보니 30대 중반으로 보이는 여성이 서 있었습니다. 낡은 옷을 입고 있었고 손에는 오래된 인형 하나를 들고 있었습니다. 여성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혹시 이수진이라는 이름을 기억하세요? 순자는 그 순간 온몸이 얼어붙는 것을 느꼈습니다. 28년 동안 기다려왔던 그 이름이었습니다. 여성이 들고 있던 인형을 보는 순간 순자는 그것이 수진이 아끼던 인형 미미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28년이 지났지만 분명히 기억하고 있는 그 인형이었습니다. 순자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수진아. 정말 우리 수진이니? 순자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여성은 고개를 끄덕이며 엄마라고 말했습니다. 28년 만에 듣는 딸의 목소리였습니다. 영철이 급히 달려왔습니다. 그는 여성의 얼굴을 자세히 보더니 수진이 맞다 고 확신했습니다. 28년이 지났지만 수진의 면상은 여전히 남아있었습니다. 가족들은 28년 만에 재회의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수진도 눈물을 흘리며 미안해요. 너무 늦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수진은 가족들에게 28년간 어떻게 살았는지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내용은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1981년 10월 15일 수진은 시장에서 한 중년 여성에게 유괴되었습니다. 그 여성은 엄마가 찾고 있다 며 수진을 꾀어냈고 수진은 순진하게 따라갔습니다. 여성은 수진을 서울로 데려갔습니다. 그곳에서 수진은 가명으로 살게 되었고 그 여성의 딸로 등록되었습니다. 수진은 어린 나이에 가족을 잃었다는 충격으로 기억을 일부 잃었습니다. 이런 충격적인 진실들이 28년 만에 밝혀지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 유괴당한 아이가 겪었을 고통을 상상해보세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수진의 증언에 따르면 1980년대 초반 전국적으로 인신매매 조직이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주로 재래시장이나 놀이터에서 혼자 있는 아이들을 유괴했습니다. 수진도 이런 조직의 희생자였습니다. 유괴범들은 아이들을 다른 지역으로 데려가서 가짜 가족을 만들었습니다. 아이들의 신분을 위조하고 새로운 이름을 지어주어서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당시 주민등록 시스템이 완벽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가능했습니다. 수진을 유괴한 여성의 이름은 정말순이었습니다. 그녀는 50대 중반이었고 남편과 함께 인신매매 조직의 일원으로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유괴한 아이들을 팔거나 자신들이 직접 키우면서 노동력으로 착취했습니다. 수진은 정말순의 손에서 28년 동안 고통스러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녀는 김영애라는 새로운 이름을 받았고 정말순의 딸로 등록되었습니다. 학교도 제대로 다니지 못했고 어린 나이부터 집안일과 농사일을 도맡아야 했습니다. 정말순은 수진을 학대했습니다. 조금이라도 말을 듣지 않으면 때리고 밥을 주지 않았습니다. 수진은 도망치면 가족을 해치겠다는 협박을 받으며 살았습니다. 수진은 성인이 된 후에도 정말순의 감시와 통제를 받았습니다. 결혼도 정말순이 정해준 남자와 해야 했고 벌어들이는 돈도 모두 정말순이 가져갔습니다. 수진은 실질적으로 노예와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수진은 20대 중반이 되어서야 어린 시절의 기억을 조금씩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꿈에서 전주의 집과 가족들이 나타났고 점점 더 선명하게 기억났습니다. 특히 어머니의 얼굴과 목소리를 생생하게 떠올릴 수 있었습니다. 수진은 자신의 진짜 이름이 이수진이라는 것을 기억해냈습니다. 또한 전주에서 살았다는 것도 기억났습니다. 하지만 정말순의 감시 때문에 쉽게 가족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2008년 수진은 우연히 인터넷에서 자신을 찾는 글을 발견했습니다. 어머니가 올린 실종 아동 찾기 글이었습니다. 그 글에는 수진의 어린 시절 사진과 인형 미미의 사진이 있었습니다. 수진은 그 순간 모든 것을 확신했습니다. 2009년 초 수진은 정말순이 병원에 입원한 틈을 타서 탈출했습니다. 28년 만에 처음으로 자유를 얻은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랜 세월 동안 고립된 생활을 했기 때문에 사회에 적응하기 어려웠습니다.
수진은 여러 달 동안 준비를 했습니다. 전주로 가는 방법을 알아보고 가족들과 만날 용기를 키웠습니다. 가장 어려운 것은 가족들이 자신을 받아줄 것인가 하는 두려움이었습니다. 2009년 10월 15일 수진은 마침내 결심을 굳히고 전주로 향했습니다. 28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녀는 어린 시절 가장 소중했던 인형 미미를 들고 집을 찾아갔습니다. 수진의 귀환 소식이 알려지면서 전국 언론이 집중적으로 보도했습니다. 28년 만에 가족과 재회한 실종 아동의 이야기는 모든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특히 1980년대 인신매매 조직의 실체가 밝혀지면서 사회적 파장이 컸습니다. 당시 얼마나 많은 아이들이 이런 조직의 희생자가 되었는지 알 수 없었지만 수진의 사례를 통해 그 심각성이 드러났습니다. TV 프로그램들은 수진의 이야기를 다큐멘터리로 제작했습니다. 인터뷰에서 수진은 28년간의 고통스러운 삶에 대해 증언했고 시청자들은 눈물을 흘리며 그녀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정부는 수진의 사건을 계기로 과거 인신매매 사건들에 대한 전면적인 재조사를 시작했습니다. 1980년대부터 1990년대까지 발생한 실종 아동 사건들을 다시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현재의 실종 아동 수색 시스템을 점검하고 개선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과거와 같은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수진에게는 28년간의 고통에 대한 배상금이 지급되었습니다. 또한 사회 적응을 위한 각종 지원도 제공되었습니다. 수진의 증언을 바탕으로 경찰은 정말순을 체포했습니다. 그녀는 이미 70대 노인이 되어 있었지만 28년 전의 범죄에 대해 처벌받아야 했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정말순과 연관된 다른 인신매매 사건들도 드러났습니다. 수진 외에도 여러 명의 아이들이 이들의 희생자가 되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정말순은 법정에서 모든 사실을 인정하고 사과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저질러진 범죄에 대한 책임은 피할 수 없었습니다. 수진의 귀환은 기쁨과 함께 어려움도 가져왔습니다. 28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가족들은 서로에게 낯설었습니다. 특히 수진은 오랜 학대와 고립 때문에 사회 적응이 어려웠습니다. 어머니 순자는 수진을 보살피기 위해 모든 것을 쏟아부었습니다. 수진이 좋아하는 음식을 해주고 함께 시간을 보내며 28년간의 공백을 메우려고 노력했습니다. 아버지 영철은 수진의 고통을 생각하며 자책했습니다.
내가 딸을 제대로 지키지 못했다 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수진은 아버지 잘못이 아니다 며 아버지를 위로했습니다. 수진에게는 자신이 사라진 후 태어난 동생 미진이 있었습니다. 23살이 된 미진은 평생 언니 이야기를 들으며 자랐기 때문에 수진을 만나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처음 만난 날, 미진은 수진을 보고 울었습니다. 언니, 정말 우리 언니가 맞죠? 수진도 감동했습니다. 자신이 없는 동안 이렇게 예쁜 동생이 태어났다는 것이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미진은 수진의 사회 적응을 도왔습니다. 컴퓨터 사용법을 가르쳐주고 현대 사회에 대해 설명해 주었습니다. 수진은 동생이 없었다면 적응하기 더 어려웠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수진은 28년간의 트라우마를 치유하기 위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심리 상담을 받으면서 점차 마음의 상처를 회복해 나갔습니다. 특히 가족들의 사랑과 관심이 수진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28년 동안 받지 못했던 사랑을 가족들로부터 받으면서 수진은 점차 웃음을 되찾았습니다. 수진은 28년 동안 가족을 그리워했는데 이제야 진짜 집에 온 것 같고 말했습니다. 가족들도 수진이 조금씩 회복되는 모습을 보며 기뻐했습니다. 수진은 28년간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먼저 기초교육부터 시작했습니다. 제대로 된 교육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글을 읽고 쓰는 것부터 다시 배워야 했습니다. 정부와 시민단체의 도움으로 수진은 검정고시를 준비했습니다. 어려웠지만 가족들의 응원과 자신의 노력으로 고등학교 졸업 자격을 취득했습니다. 수진은 또한 직업교육도 받았습니다. 바느질과 요리에 소질이 있었기 때문에 관련 기술을 배워서 일자리를 찾았습니다. 처음에는 어려웠지만 점차 사회생활에 적응해 나갔습니다. 수진은 자신과 같은 피해자들을 돕기 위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실종 아동 가족들을 위한 상담 활동에 참여하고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특히 포기하지 않고 가족을 기다리는 부모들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저도 28년 만에 가족을 만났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라는 수진의 말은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었습니다. 수진은 또한 인신매매 근절을 위한 캠페인에도 참여했습니다.
자신의 피해 경험을 바탕으로 사회의 경각심을 불러일으키는 활동을 했습니다. 2012년 수진은 자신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남자를 만났습니다. 그는 수진의 과거를 모두 이해하고 받아들였습니다. 가족들의 축복 속에서 수진은 결혼했습니다. 2013년 수진은 딸을 낳았습니다. 아기의 이름은 희망이었습니다. 수진은 내 딸은 절대 나 같은 일을 겪지 않게 하겠다 고 다짐했습니다. 수진은 이제 세 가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딸을 키우는 어머니, 부모님을 돌보는 딸, 그리고 사회를 위해 활동하는 시민입니다. 28년간의 고통이 있었지만 이제는 새로운 행복을 찾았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극적인 재회와 희망의 이야기를 어떻게 보셨나요? 28년을 포기하지 않고 기다린 가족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지 생각해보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수진의 사건을 계기로 실종 아동 수색 시스템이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과거와 달리 실종 신고가 접수되면 즉시 전국적인 수색이 시작되도록 시스템이 바뀌었습니다. 또한 CCTV 네트워크가 구축되어 실종 아동의 이동 경로를 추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휴대폰 위치 추적 기술도 도입되어 신속한 수색이 가능해졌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사회적 관심이 높아진 것입니다. 실종 아동 사건이 발생하면 언론과 시민들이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도움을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정부는 인신매매 근절을 위한 강력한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관련 법률이 강화되었고 처벌도 크게 늘어났습니다. 인신매매범에 대해서는 무기징역까지 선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국제협력도 강화되었습니다. 인신매매는 국경을 넘나드는 범죄이기 때문에 외국과의 공조 수사가 필요했습니다. 이를 위한 시스템이 구축되었습니다. 시민사회도 인신매매 근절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각종 단체들이 예방교육과 피해자 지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수진과 같은 피해자들을 위한 지원 시스템이 확대되었습니다. 심리상담, 교육 지원, 직업훈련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제공됩니다. 특히 사회 적응을 위한 프로그램이 강화되었습니다. 오랜 기간 격리된 생활을 한 피해자들이 사회에 적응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지원을 제공합니다. 또한 가족 재결합 프로그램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떨어져 있었던 가족들이 다시 화합할 수 있도록 전문가의 도움을 제공합니다. 수진의 이야기는 가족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지 보여줍니다. 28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가족들은 한 번도 수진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끈질긴 사랑이 결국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특히 어머니 순자의 모성애는 감동적입니다. 28년 동안 매일 딸을 그리워하며 기다린 어머니의 마음은 모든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수진의 이야기는 희망을 잃지 않는 것의 중요성을 가르쳐줍니다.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이라도 희망을 버리지 않으면 언젠가는 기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수진의 사건은 사회가 아이들을 보호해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의 문제입니다. 특히 사회적 약자들을 보호하는 시스템이 중요합니다. 아이들, 여성, 노인 등 보호가 필요한 사람들을 위한 안전망이 구축되어야 합니다. 또한 시민들의 관심과 참여가 필요합니다. 주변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나면 적극적으로 신고하고 도움을 제공해야 합니다. 수진은 28년간의 고통에도 불구하고 용서와 치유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복수나 증오보다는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이런 수진의 태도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피해자가 오히려 용서를 말하는 것을 보면서 사람들은 진정한 용기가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수진의 치유 과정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완전한 회복은 어려울 수 있지만 가족과 사회의 도움으로 조금씩 나아지고 있습니다. 이수진의 이야기는 28년 만에 기적적인 재회로 끝났지만 진짜 이야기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수진은 여전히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고 있고 가족들은 여전히 수진을 보살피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이야기가 우리 모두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가족의 사랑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다는 것, 희망을 잃지 않으면 기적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사회 전체가 아이들을 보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수진의 어머니 순자는 28년을 기다린 보람이 있다 고 말했습니다. 포기하지 않은 사랑이 결국 딸을 집으로 데려온 것입니다. 수진은 현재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살고 있습니다. 딸 희망이는 건강하게 자라고 있고 수진은 좋은 어머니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통해 무엇을 느끼셨나요? 가족의 사랑이 정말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28년을 기다린 가족의 마음을 상상해보세요. 그리고 수진이 겪었을 고통과 이제 찾은 행복을 생각해보세요. 혹시 주변에 실종된 가족을 기다리는 사람이 있다면 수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희망을 잃지 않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려주세요. 또한 우리 모두가 아이들을 보호하는 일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작은 관심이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수진의 이야기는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사람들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28년이라는 긴 시간도 가족의 사랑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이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잊혀진 이야기들, 희망을 주는 이야기들, 그리고 우리가 기억해야 할 소중한 이야기들을 계속 찾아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이런 의미 있는 이야기들을 세상에 알리는 힘이 됩니다. 다음에는 어떤 이야기로 만나뵐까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감동적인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추천해주세요. 함께 만들어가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이수진과 그 가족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사랑과 희망의 힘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들의 28년간의 기다림과 재회의 기쁨을 우리는 영원히 기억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